여기가 왜사 돈 고라댕이라 힌지 아나? 뭐이 심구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이상하게도 온 빈다리 까칠복상 난 거 투개비야. 이른 봄에 꽃이 내려 부으면 분홍 그림자가 노을이 징갑거든. 좀 재좀한 까칠복상이 가쟁이 마등 염주 달리듯 내려붙거든. 까칠복상은 털 벗으면 곱다고. 거꾸로운 털하구가 보헝기 벗어지고 느지막해서 새콤한 맛이 들기 시작하면 쇠메기다가 따먹고 따오고 했거든. 갠데 그게 익어서 쩍하고 굽이 들면 속이 벌건기 맛이 와. 참 이가 곱도록 따먹었는데 말이야.